네, 안녕하세요. 엘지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삼 퍼센트 상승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죠? 어, 일단 엘지전자 주가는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우리 이런 거는 좀 저렴해질 때 꼭 담아 놓으셔야 돼요. 어, 아무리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오늘 영상 꼭 함께 시청하셔가지고 중요한 내용들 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우리 채널도 함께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선 저는 엘지전자 정말 큰 폭등이 나오리라 확신을 합니다. 아니, 이렇게 어떻게 대놓고 담아가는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일단은 우리 외인들의 수급을 좀 볼게요. 자, 외인들의 수급을 보시면은 계속해서 어떻게 하고 있죠? 계속해서 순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순매수 흐름을 여전히 외인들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핵심은 요겁니다. 최근에 증시가 구월 뭐 시월 말할 것도 없이 어땠어요? 많이 좀 힘들었죠. 어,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증시가 그만큼 힘들었고 외인들의 수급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즉 외인들은 계속 매도로 일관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핵심은 이 엘지전자만큼은 외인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벌써 첫 번째 핵심 찾았죠. 증시에서 외인들의 수급이 약해지고 있고 증시에서 외인들이 계속 매도로 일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엘지전자라는 주식은 외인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엘지전자 단순히 뭐 상승하고 하락하고 반복하는 이 과정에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이런 단편적인 부분만 보면서 이 주식을 대응해야 될까요? 아니죠. 여러 가지를 봐야겠죠. 그래서 하나로 일단은 외인들의 수급, 외인들이 엘지전자를 매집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하나 더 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우리 엘지전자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팁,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우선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 중에 또 하나인데, 외인들이 매집하는 주식, 자, 딱 두 가지입니다. 외인들이 매집을 하면서 주가가 이미 올라가고 있거나 외인들이 매집을 하고 있지만 주가가 아직 안 오른 주식, 근데 결국 올라갈 주식이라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 한번 장기적으로 담아가기 시작하면 진짜 무서운 게 얘네들은 손해보고 빼진 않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올려서 뺀단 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외인들이 단순히 이 엘지전자를 뭐 그냥 좋으니까 저평가 됐으니까 담아가는 게 아니라 뭔가 꿍꿍이가 있다, 속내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엘지전자라는 주식이 지금 피비알이 영 배지 않습니까? 피비알이 영 배인데 중요한 거는 사업 내용이 너무 좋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지금 사업이 어때요? 뭐 엘지전자 주가가 뭐 항상 결국 올라다가 빠졌다, 올라갈 만하면 또 빠졌다라고 하는데, 멀리 보시면은 멀리 보시면은 엘지전자의 저점, 고점 올라가고 있어요. 얘 그냥 올라가는 주식이에요, 여러분들. 저점과 고점이 올라갑니다. 변동성이 좀 커지는 구간들도 있지만 쉬었다 가는 흐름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업 내용 같이 한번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쉽게 말하면은 돈이 안 되는 적자 사업 던지고 이제는 돈이 되는 사업에 집중을 하고 있다. 내년에 또 이조 원까지 챙기게 되죠. 중국의 광저우 공장에 던지게 되면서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엘지전자는 에이아이라는 이 엄청난 기술 변화로 인해서 일어나는 이 가전제품 시장에서 정말 이 엄청난 실적을 바탕으로 모멘텀이 붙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저평가되어 있는데 실적까지 터진다? 그게 또 장기적이고 세계적인 흐름이다? 이건 엘지전자 주가 진짜 담지 않고는 못 배기거든요. 그래서 우리 엘지전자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어떠한 도움 드리는지 말씀을 드리고 엘지전자의 핵심 내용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놀랍게도 저도 정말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갑에 천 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정말 배를 굶고 다니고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산 기부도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그때 들었던 심정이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내일이 오는 게 너무 싫다. 내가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주변의 가족들 볼 낯도 없고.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어두운 터널을 홀로 거닐고 있는 영상 너머로 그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한 걸음만 먼저 다가오셨으면 좋겠어요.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 건데 사사육구 육이칠구입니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예요. 제가 번호를 읽어드리는 이유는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드려서 얼마를 주세요 뭐 이런 금전적인 요구 있죠? 전혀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꼭 기억해 주시란 말씀과 더불어서 번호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가끔 영상을 사칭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번호를 읽어드린 겁니다. 제 번호는 꼭 저장해 주시고요. 상남이로 저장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종목 어떻게 대응해 드리는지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종목명 저한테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채널에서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정말 저점에 있을 때 방송했던 종목들이에요.
알테오젠, 현대로템, 한미반도체, 펩트론, 유명한 주식들 정말 많습니다. 제주반도체, 시노펙스, 실리콘투, 신성델타테크까지요. 지금에서야 너무나 유명한 주식이 되었지만 당시에 제가 방송할 때는 시장에서 아무 관심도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아차렸죠. 아, 이 종목 가겠구나. 대표적으로 제가 방송했던 종목이 알테오젠. 네, 작년 십일월 팔일 날 말씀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방송해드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방송해드렸는데 방송해드리고 나서 주가 정말 잘 갔어요. 삼십만 원 이상 갔죠. 올라가는 내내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기다리세요. 지금은 사야 됩니다. 지금은 팔아야 됩니다. 하지만 방송을 보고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열심히 이렇게 방송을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지나치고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백 명의 분들이 수익을 내시는 것보다 단 한 명의 손실자도 안 나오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방송에서 약속드린 건 다 드린다는 겁니다. 대응자료, 단체 문자, 보조지표 싹 다 무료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냥 지나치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저도 성장하고 행복하게 웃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도 도와드렸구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재산 기부를 할 거고 방송을 통해서 또 제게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있는 힘껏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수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좌측에 작전 개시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이 있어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보조지표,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보조지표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들고 사용하고 구독자분들에게도 나눠드리고 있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죠. 전부 다 나눠드릴 거니까 신청하시라고요. 이렇게 지표를 클릭해서 누르시면은 없던 지표가 생기는데 알테오젠의 저점 잡아내고요. 또 이어서 에이치엘비 저점 잡아내고요. 확대해서 보시면은 다이아 지표가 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급등을 하고 있을 때 뜨는 것이 아니라 네, 보신 것처럼 다이아 지표가 급등하기 전에 저 밑바닥에서 이미 알려줘요. 나 올라갈 거야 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들 유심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 다이아 지표, 작전 개시표는 어지간하면 노출을 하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는요. 하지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다 드릴 겁니다. 펩트론도 이 자리에서 저점 잡아냈고 유한양행도 이 자리에서 잡아냈어요. 이 지표가 있으면 너무 유리해지는 거예요. 바이넥스도 지금 저점에서 계속 어때요? 가격을 알려주죠. 여기에서 진입하라고. 맞나요, 여러분들? 그 유명했던 한미반도체 역시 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준비한 피피티 파일 자료 안에 다 들어가 있고 오 분이면 설정이 가능한데 사용하시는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모두 가능합니다. 이 작전 개시표를 클릭만 해서 적용하시면은 이 지표를 여러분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뭐 그 유명했던 엔켐이라는 주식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작전 개시표가 포착을 합니다. 그죠? 들어가라고 알려주죠. 칠만 팔천 원대를. 그죠? 이 지표가 뜨는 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도 보내드릴 거지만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라고, 아, 상남이가 사용하는 이 보조 지표가 떠 있구나. 그래서 지금 여기서 눌림 타점이 들어가는 거구나. 매집 들어가는 거구나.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남들 다 비싸게 살 때 우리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저는 많은 분들이 이걸 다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당연히 문자 남기시는 분들에게만 드릴 겁니다. 어, 이 작전 개시 지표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에 종목명이 아니라 종목명이 아니라 이 자리에 뭐라고 남기시냐? 작전 개시라고 남겨주세요. 네, 네 글자가 길면은 작전이라고 이 두 글자 남기시면은 제가 직접 만든 지표까지 여러분께 선물로 아낌없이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분석하던 종목 추가 설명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일단 엘지전자의 핵심 내용은 이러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엔비디아 많이 들어보셨죠? 네, 젠슨 황이 또 씨이오로 있는데 이 엔비디아가 지금 인공지능 칩을 팔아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벌고 있어요. 근데 이 엔비디아는 누구에게 칩을 팔고 있나요? 빅테크 기업들이죠. 그죠? 빅테크 기업들. 자, 이 빅테크 기업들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어, 펜을 드려야겠다. 마우스로 쓰니까 글씨가 별로 이쁘지 않은데 여러분들 좀 어, 보기 편하시라고 적어드릴게요. 자, 빅테크 기업들. 이 기업들이 칩을 지금 왜 사는 거예요? 이거 왜 사는 거예요? 당연히 각자의 원하는 서비스를, 서비스를 소비자들에게, 소비자들에게 제공을 해서 거기에서 돈을 벌려고 하는 거죠. 맞나요, 여러분들? 그런데 아직은 이 칩을 가져가서 본격적인 어떤 서비스 형태를 제공하면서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이 뚜렷하게는 없어요. 맞나요, 여러분들? 뭔가 하려고 이 인공지능을 통한 시장을 선점을 하려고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을 뿐이죠. 그죠? 이게 우리한테 기회라는 거예요. 기업들이 지금 이 에이아이 칩을 가져가서 뭔가 투자를 하고 사업 영역을 지금 선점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가장 먼저 실적이라는 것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사업이 어디다? 바로 이 가전제품 사업이라는 거예요. 가전제품, 인공지능 가전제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한 리서치 자료에 따르면은 최근에 이공삼공의 가전제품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삼성전자도 인공지능 가전제품 덕분이라는 거죠. 예전에야 뭐 가전제품이 오래되더라도 고장만 안 나면은 쓰자라는 분위기였지만 이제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예전에야 조금 우리 모델이 구식이기는 해도 새로운 모델 큰 차이 없으니까 바꿀 일이 없다, 이런 상황이었다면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어떻게 됩니까? 고장이 나지 않았어도 바꾸게 되는 시대. 새로운 모델이 나와서 음 저거 너무 좋아 보이는데 바꿔볼까? 새로운 이, 어, new, 그죠? 새로운 모델에 대한 이 수요 늘어난다는 거죠. 그게 인공지능의 변화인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로봇과도 같은 새로운 가전제품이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또 자세하게 보면은 내년에, 내년에 당장 이 로봇이 또 출시가 되지 않습니까? 집사 로봇이라고 하죠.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엘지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많은 기업들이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은 실적에 반영되지 않고 있지만 실적에 이제 반영되겠네 라는 그 기대감, 실적 미친 듯이 터지네 라는 이런 실적의 상황, 실적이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 같은데 인공지능 가전제품 이거 완전히 대박인데 라고 했을 때는 시대가 변하는 것에 실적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인공지능으로 지금 현 시대가 엄청나게 바뀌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시대가 바뀌면서 바뀐 것에 적응을 한 새로운 또 이 실적 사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혁신적이고 장기적이고 강한 모멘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엘지전자는 신고가 만들 겁니다. 만들 수밖에 없어요. 엄청난 트렌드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십만 원 뚫어낼 겁니다, 엘지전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엘지전자 우리 다 같이 공략해보자 라는 거죠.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엘지전자 어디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여러분들 자, 엘지라고, 엘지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단체 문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번 엘지전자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